안녕하세요 여러분. 세계 랭킹 일 위, 연승, 우승, 숫자만 보면 안세영은 여전히 무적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 초 현장에서 먼저 나온 단어는 달랐습니다. 결장, 전략적 휴식, 그리고 선수 본인이 직접 꺼낸 한 문장. 부상이 가장 큰 걱정이다. 이건 갑자기 찾아온 사고가 아닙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누적된 신호였고 시스템이 만든 경고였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안세영의 부상이 왜 돌발 변수가 아니라 예고된 구조적 위기였는지 데이터와 국제 일정, 제도까지 묶어 빠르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챗지피티 자노이 이천이십오 년 시즌의 안세영은 숫자로만 보면 완벽에 가까웠습니다. 열한 개 대회 우승, 승률 구십사 퍼센트 이상, 단일 시즌 기준으로도 역사에 남을 퍼포먼스였고 세계 일 위라는 지위는 그 결과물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 절정의 성적 뒤편에서는 다른 신호들이 동시에 쌓이고 있었습니다. 경기마다 반복되던 무릎과 허벅지 테이핑, 경기 직후 눈에 띄게 느려진 보행, 그리고 인터뷰에서 자주 등장하던 말들, 다리가 무겁다, 쥐가 날까봐 걱정된다. 이 발언들은 일시적인 컨디션 난조가 아니었습니다. 매 대회를 결승까지 치르는 일정, 짧아진 회복 시간, 그리고 누적된 하중이 만들어낸 신체의 경고였습니다. 결국 이천이십오 년은 안세영에게 가장 화려한 시즌이자 동시에 신체 붕괴가 시작된 첫 지점이었습니다. 성적은 최고점에 있었지만 몸은 이미 한계선을 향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항저우 아시안게임 결승전은 안세영 커리어의 영광이자 동시에 모든 문제의 출발점이었습니다. 항저우 아시안게임 결승 무대에서 안세영은 이미 무릎에 이상을 느낀 상태였습니다. 정상적인 컨디션이 아니었지만 경기는 강행됐고 결과는 금메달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승리는 회복을 미룬 대가와 함께 따라왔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초기 진단은 이 주에서 오 주까지 휴식이라는 비교적 가벼운 소견이었지만 실제 손상은 인대와 건이 동시에 영향을 받은 복합 부상이었습니다. 통증은 가라앉은 듯 보였지만 조직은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이 지점에서 선택은 하나였습니다. 시즌을 멈추지 않고 이어가는 것. 안세영은 불완전 회복 상태로 투어를 재개했고 그때부터 무릎은 기능성 테이핑에 의해 고정된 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스포츠의학적으로 이는 매우 위험한 신호입니다. 관절의 안정성이 떨어진 상태에서 경기를 지속하면 몸은 자동으로 보상작용을 시작합니다. 무릎을 보호하기 위해 허벅지 근육이 더 많은 부담을 떠안고 한쪽 다리를 피하려다 반대쪽 다리에 하중이 몰립니다. 당장은 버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방식은 회복이 아니라 지연된 손상입니다. 항저우 이후에 안세영은 부상을 극복한 선수가 아니라 부상을 안고 달리기 시작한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이 첫 단추의 어긋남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 큰 균열로 돌아오게 됩니다. 무릎에서 시작된 문제는 결국 허벅지로 이동했습니다. 스포츠 의학에서 한 관절의 불안정은 절대 그 관절에서만 끝나지 않습니다. 무릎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주변 근육이 그 역할을 대신 떠안게 되고 가장 먼저 과부에 노출되는 부위가 허벅지입니다. 안세영의 이천이십사에서 이천이십오 시즌은 이 전형적인 보상작용의 교과서에 가까웠습니다. 무릎 통증을 억제한 채 경기를 이어가면서 허벅지 근육이 과도하게 사용됐고 결과는 반복적인 경련과 파열로 이어졌습니다. 경기 도중 갑작스럽게 멈춰 서는 장면, 세트 후반마다 찾아오는 쥐, 좌우 다리의 움직임이 미세하게 달라지는 모습은 이미 신체 균형이 무너졌다는 신호였습니다. 결정적인 장면은 엠알아이 검사 결과였습니다. 단순한 피로 누적이 아니라 실제 근섬유 손상이 확인됐고 이는 휴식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단계라는 뜻이었습니다. 몸은 이미 한 부위를 보호하기 위해 다른 부위를 희생시키는 국면에 들어간 상태였습니다. 이 시점에서 중요한 점은 이것입니다. 안세영의 문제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한 번의 부상이 아니라 무릎 화살표, 허벅지 화살표, 전신 밸런스로 이어지는 연쇄적 구조 붕괴의 과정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단계에 들어선 선수에게 가장 위험한 선택은 조금만 더 버티자는 판단입니다. 버틴 시간만큼 다음 손상은 더 깊고 더 넓게 찾아오게 됩니다. 비에이티씨 이천이십육에서의 결장은 단순한 컨디션 조절 수준으로 설명하기에는 너무 계산적이고 너무 구조적인 결정이었습니다. 안세영이 조별리그 일부 경기와 준결승에서 빠졌을 때 많은 팬과 언론은 이를 두고 왜 가장 중요한 순간에 에이스를 쓰지 않느냐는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대표팀과 선수 본인의 판단은 눈앞의 한 경기가 아니라 신체의 누적 손상 곡선을 기준으로 내려진 것이었습니다. 이미 앞선 시즌 동안 무릎 불안정 화살표 허벅지, 근육 과부하 화살표, 좌우 근육 불균형이라는 흐름이 반복되어 왔고 연속 출전은 회복보다 손상을 더 키우는 구간에 접어든 상태였습니다. 이 상황에서 가장 위험한 선택은 괜찮아 보이니 그냥 뛴다는 판단이었습니다. 비에이티씨에서의 출전 조절은 명확한 생리학적 계산 위에 놓여 있었습니다. 근육 미세 손상 회복, 염증 반응 완화, 글리코겐 재충전에는 최소 이십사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까지가 필요합니다.
특히 허벅지와 무릎을 동시에 안고 있는 선수에게 하루 간격 출전은 경기력 저하 이전에 재발 위험을 급격히 끌어올리는 요인입니다. 대표팀은 이 리스크를 인지했고 조별리그에서의 선택적 결장과 준결승 전략적 휴식으로 의도적으로 회복 창을 만들었습니다. 이는 전력 누수가 아니라 전력 보존을 위한 분산 투자에 가까운 선택이었습니다. 그 효과는 결승전에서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안세영은 긴 랠리로 상대를 지치게 하는 기존의 마라톤형 운영을 최소화했고 초반부터 공격적인 템포로 포인트를 빠르게 끝냈습니다. 러닝타임이 짧아졌고 불필요한 방향 전환과 급정지는 줄어들었습니다. 이는 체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체력이 준비되어 있었기에 가능한 선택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비에이티씨 결장은 후퇴가 아니라 방향 전환이었고 소극적 관리가 아니라 장기 커리어를 전제로 한 적극적 전략이었습니다. 한 경기를 더 뛰는 대신 결승을 지배하는 선택, 오늘의 출전보다 내일의 정상 컨디션을 택한 판단이었습니다. 이 장면은 분명하게 말해줍니다. 비에이티씨 이천이십육에서 안세영의 결장은 위기의 신호가 아니라 비로소 시스템이 선수를 보호하기 시작했다는 가장 명확한 증거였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귀국 직후 진행된 인터뷰에서 안세영의 발언은 화려한 성적표와는 전혀 다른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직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다고 말했고 다리가 무겁고 또 쥐가 날까봐 두렵다는 표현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이는 일시적인 피로에 대한 하소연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신호를 이미 인지하고 있다는 고백에 가까웠습니다. 가장 의미심장한 문장은 따로 있었습니다. 올해 목표는 완주다. 중도 포기 없이 세계 랭킹 일 위, 절대 강자라는 수식어를 가진 선수가 시즌의 목표로 우승이 아닌 완주를 꺼냈다는 사실은 지금의 상황이 얼마나 임계점에 가까운지를 보여줍니다. 이 발언은 두 가지를 동시에 드러냅니다. 첫째, 현재의 몸 상태가 모든 대회를 정상 컨디션으로 치를 수 있는 단계는 아니라는 점. 둘째, 무리한 출전을 반복할 경우 어느 순간 강제 중단이라는 최악의 결말을 맞을 수 있다는 선수 본인의 명확한 인식입니다. 안세영의 경고는 감정적인 발언이 아니라 현장에서 축적된 경험의 결과입니다. 경기 도중 반복되는 테이핑, 세트 후반에 느껴지는 하체 반응 저하, 그리고 괜찮다는 말로 넘기기에는 너무 자주 등장했던 불안 신호들, 그 모든 것을 통과한 끝에 나온 말이 바로 완주가 목표라는 선언이었습니다. 이 순간부터 이야기는 분명해집니다. 지금 안세영의 가장 큰 적은 네트 반대편의 상대가 아니라 회복 속도를 앞질러 달려온 자신의 시즌 일정과 누적된 부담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이미 그 위험을 세상에 먼저 알리고 있었습니다. 이 압박의 정체는 개인의 욕심이나 선택 문제가 아닙니다. 구조 그 자체입니다. 세계 배드민턴 연맹은 상위 랭커에게 사실상 의무에 가까운 출전 규정을 부과하고 있습니다. 슈퍼 천 대회 네 개, 슈퍼 칠백오십 대회 여섯 개, 그리고 슈퍼 오백 이상 등급을 포함해 연간 최소 열세 개 국제대회 출전이 기본 조건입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랭킹 산정 방식은 최근 오십이 주간 상위 성적 열 개만 반영합니다. 즉, 한 대회에서 조기 탈락하거나 부상으로 결장하면 점수 공백이 즉시 발생하고 이를 메우기 위해 또 다른 대회 출전이 사실상 강제됩니다. 부상 결장이라고 해서 예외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구조에서는 쉬겠다는 선택이 곧 랭킹을 포기하겠다는 의미로 직결됩니다. 세계 정상급 선수일수록 쉬는 순간 손해가 커지는 역설에 갇히게 됩니다. 실제 사례는 이미 반복되고 있습니다. 서승재는 어깨 부상을 안은 채 강행 출전을 이어가다 결국 국제대회 일정에서 연쇄 이탈을 겪었습니다. 그의 사례는 예외가 아니라 현재 투어 시스템이 만들어낸 전형적인 결과에 가깝습니다. 중국, 일본, 덴마크를 가리지 않고 세계 최정상급 선수들 사이에서 비슷한 양상의 부상과 결장이 이어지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문제는 개인의 몸 관리 능력이 아니라 회복 시간을 허용하지 않는 일정 구조입니다. 겉으로 보면 선수는 언제나 출전을 선택한 주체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랭킹 유지, 스폰서 계약, 국가대표 자격, 올림픽 시드까지 연결된 시스템 안에서 선택지는 극도로 제한돼 있습니다. 그래서 안세영의 상황 역시 개인의 결단이나 컨디션 문제가 아닙니다. 그녀가 느끼는 부담은 한 선수에게만 집중된 압력이 아니라 현 투어 시스템이 세계 최강에게 요구하는 구조적 대가 그 자체입니다. 이 덫에서 벗어나지 않는 한 조심해서 관리한다는 말은 결국 더 늦게 다칠 뿐 다치지 않는다는 보장은 되지 않습니다. 이 논의의 중심에는 세계 배드민턴 연맹이 추진 중인 십오 점 재개편안이 있습니다. 연맹이 내세우는 명분은 분명합니다. 경기 시간을 줄이고 선수들의 신체 부담을 낮추겠다는 것입니다. 표면적으로만 보면 설득력이 있습니다. 이십일 점제에서 십오 점제로 바뀌면 세트당 랠리 수가 줄고 장시간 경기로 인한 피로 누적도 감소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하위 라운드부터 결승까지 연속으로 경기를 치르는 상위 랭커에게는 긍정적 변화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현장에서는 정반대의 우려가 동시에 제기됩니다. 점수가 짧아질수록 한 포인트의 가치가 급격히 커지고 선수들은 초반부터 더 높은 집중도와 폭발력을 요구받게 됩니다. 즉, 경기 시간은 줄어들 수 있지만 순간적인 신체 부하와 긴장 강도는 오히려 증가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더 근본적인 문제는 경기 방식만 바뀌고 대회 수와 일정 밀도는 그대로일 경우입니다. 십오 점제가 도입되더라도 연간 열세 개 이상 의무 출전 구조가 유지된다면 부담은 사라지지 않고 다른 형태로 이동할 뿐입니다. 긴 경기의 피로가 짧고 강한 경기의 누적 스트레스로 전환되는 셈입니다. 이 변화에 대해 안세영은 이미 실험적 적응에 들어간 모습입니다. 최근 경기들에서 그녀는 수비 중심의 장기 랠리를 줄이고 공격적인 전개로 세트를 빠르게 끝내는 선택을 늘리고 있습니다. 체력 싸움 대신 초반 주도권으로 경기를 지배하려는 명확한 방향 전환입니다. 이는 단순한 전술 변화가 아닙니다. 다가올 제도 변화와 현재의 몸 상태를 동시에 고려한 생존 전략에 가깝습니다. 제도가 바뀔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스스로 먼저 몸을 맞추는 선택입니다. 결국 핵심은 분명합니다. 점수 제도는 바뀔 수 있습니다. 경기 방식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정과 출전 구조가 그대로라면 선수 보호라는 목표는 절반만 달성될 뿐입니다. 안세영의 적응은 제도의 효과를 증명하는 사례이자 동시에 그 한계를 먼저 보여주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과거 한국 배드민턴은 대한배드민턴 협회를 둘러싼 구조적 한계를 오랫동안 안고 있었습니다. 부상 관리가 체계적으로 작동하지 않았고 선수의 통증은 참고 뛰는 미덕으로 소비되곤 했습니다. 회복보다 출전이 우선되는 분위기, 생활과 훈련이 분리되지 않은 환경, 그리고 관행이라는 이름의 비전문성은 결국 선수 개인에게 모든 부담을 전가하는 구조로 굳어졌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이후 변화의 신호는 분명해졌습니다. 박주봉 총감독 체제는 기존의 무조건 출전 논리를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경기력만이 아니라 회복 주기와 부상 이력을 함께 고려하는 로드 매니지먼트 개념이 실제 운영에 반영되었고, 안세영의 선택적 출전 역시 개인의 변덕이 아닌 시스템 판단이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 변화는 분명 진전입니다. 선수가 쓰러진 뒤에 보호하는 방식이 아니라 쓰러지기 전에 멈추게 하는 판단이 처음으로 공식 결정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비에이티씨 이천이십육에서의 결장은 그 상징적인 사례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완벽한 결승전 퍼포먼스는 이 판단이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한계도 분명합니다. 협회 차원의 일정 협상력은 여전히 제한적입니다. 국제대회 의무 출전 구조 속에서 선수를 쉬게 하겠다는 의지가 항상 관철될 수는 없습니다. 또한 보호는 아직 개별 판단과 리더십에 크게 의존하고 있으며 명문화된 제도와 규정으로 완전히 고정되지는 않았습니다. 지금의 변화는 개혁의 완성이라기보다 전환의 초입에 가깝습니다. 로드 매니지먼트는 시작되었지만 선수 보호가 개인의 선택이나 지도자의 결단이 아닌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적용되는 시스템이 되기까지는 아직 넘어야 할 벽이 남아 있습니다. 안세영을 둘러싼 현재의 변화는 한국 배드민턴이 과거의 관행을 끊고 선수 중심 구조로 이동할 수 있는지에 대한 가장 현실적인 시험대입니다. 이 시험이 성공한다면 그것은 한 명의 세계 일 위를 지키는 것을 넘어 다음 세대 전체를 보호하는 기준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세영의 부상은 갑자기 터진 사고가 아닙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예고됐고 경기마다 조금씩 누적됐고 결국 구조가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 항저우에서 무릎을 안고도 끝까지 뛰었던 그 순간, 그 승리는 금메달이었지만 동시에 경고등이기도 했습니다. 회복이 완전하지 않은 상태에서 시즌을 이어가고 테이핑에 의존해 버티고 몸은 버티는 척했지만 결국 보상작용으로 다른 부위가 무너졌습니다. 무릎에서 허벅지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건 한 번 다친 사건이 아니라 연쇄 붕괴의 흐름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은 바뀌어야 합니다. 얼마나 더 이길 수 있는가가 아니라 얼마나 오래 지킬 수 있는가. 안세영의 가장 큰 상대는 더 이상 중국도 일본도 아닙니다. 자신의 몸, 그리고 그 몸을 쉬게 하지 못하게 만드는 시스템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안세영의 부상은 개인의 관리 문제일까요? 아니면 시스템이 만든 필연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십오 점 재도입이 안세영의 커리어에 어떤 변수가 될지, 실제로 부담을 줄일지 아니면 다른 방식의 압박을 만들지 더 깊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